자, 제시문 기역 디귿을 읽고 논제에 답하세요. 자, 1번은 그 확률의 덧셈 정리의 일반적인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거. A와 B의 합사건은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에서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빼주면 되는 것이다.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고, 두 번째, 특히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라면 A와 B의 합집합은 서로 더하면 된다. 우리가 흔히 확률을 처음 배울 때 합사건이라고 하지? 두 개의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두 개의 사건을 더해준다라고 얘기하잖아. 그리고 곱사건은 뭐라 그랬어? 두 개의 사건이 서로 독립적일 때, 뭐 동시에 일어날 때, 뭐 이런 표현을 써도 되지만 꼭 시간적인 동시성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곱사건이라는 것은 두 개의 사건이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이 서로 독립적이어서 A가 일어나는데 B가 영향을 못 미치고 B가 일어나는데 A가 영향을 못 미칠 때 우리가 서로 독립이라고 얘기하고 그때 곱해주게 되겠지, 그지? 어쨌든 여기서는 A와 B라는 사건이 서로 배반 사건이면은 뭐 이렇게 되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는 이산확률 변수에서의 기대값, 즉 평균을 구하는 방법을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지. 자, 디귿을 볼게요. 어떤 주머니에 1 또는 2가 하나씩 적힌 붉은 공과 파란 공이 여러 개 들어있다. 몇 개인지 몰라요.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하나의 공을 꺼내는 시행에서, 자, 꺼낸 공이 붉은 공인 사건을 A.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딱 해놔야 돼. 꺼낸 공에 적힌 수가 1인 사건을 B라고 하자. 자, 그 다음에 확률 변수가 어떤 게 확률 변수인지가 중요해. 꺼낸 공에 적힌 수를 우리가 확률 변수 X라고 했어. 숫자, 이게 확률 변수 X야. 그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두 사건 A, B는 서로 독립이다. 자, 이거 보자마자 옆에다 뭐라고 써놔? P의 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B다. 독립이면 바로 이렇게 써놔야지. 자, PA가 일어날 확률은 5분의 3이다. 그 다음에 기대값은 4분의 7이다. 제시문을 분석했습니다. 자, 논제 1번. 제시문 디귿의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고 그 근거를 논술하시오. 그랬습니다. 봅시다. 확률 분포 표를 만들라고 하는 얘긴데요. 자, 먼저 서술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확률 변수 X가 뭘 나타내는지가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이 1 또는 2이므로, 1 아니면 2잖아, 확률 변수 x가, 그지? 따라서 우리가 1일 때의 확률, 확률 변수 x가 1일 때의 확률, 그걸 어떻게 표시해? X가 1일 때의 확률을 p라 하면, 소문자 p라 하면 그 평균 기대값은 어떻게 합니까? 확률 변수 1이고 그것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 P죠. 또 확률 변수 누가 될 수 있어? 2가 될 수 있지. 2가 나올 확률은 얼마야? 1-p잖아. 그죠? 계산하면 얼마니? 2-p네요. 2-p이다. 자, 그런데 그리고 2-p는 뭐라 그랬어? 어디에서? 3번 여기서 4분의 7이라면 4분의 7이므로 뭐 좀 찝찝하면 제시문 디귿에 3에 의하여 뭐 이렇게 써주면 돼. 왜냐하면 제시문 디귿의 3 이렇게 써주면 돼. 그지? 이것이므로 따라서 p가 얼마가 되니? 2는 4분의 8이니까 p는 4분의 1이 돼. 자, 그래서 표로 나타내면 자, 여기다 x라고 해놓고 여기 p라고 하는데 px는 뭐라고 쓸까? 여기 x 이렇게 써줘. 여기가 1, 여기는 2, 여기는 개가 올 거고 합은 1일 것이고, 자, 1일 때 확률이 p니까 p가 4분의 1이잖아. 얘가 4분의 1일 것이고 얘는 4분의 3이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1번 답으로 완벽하죠. 자, 감점 요인을 찾아봅니다. 이 문제 15점짜리잖아요. 그치? 15점짜리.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5점. 그 다음에 P의 값을 완전히 구해내는 것까지가 또 5점. 확률 분포표를 완전히 만들어내는 것까지가 5점. 이렇게 해서 15점을 주겠다.
이 점수의 분포는 내 맘대로 얘기하는 거 아니다. 이거 대학에서 알려준 대로 내가 얘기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논제 2번. 제시문 디귿에 시행해서 2가 적힌 붉은 공을 꺼낼 확률을 구하라. 그리고 그 근거를 논술하라. 자, 2가 적힌 붉은 공이 뭐니? 자, 우리가 자, 봐봐. 붉은 공일 사건을 A라 그랬잖아. 1이 적힌 사건을 B라 그랬으니까 2가 적힌 건 B의 여집합이네. 그럼 교집합 이거의 확률을 구하라. 이거를 구하라는 거야, 우리는 지금. 맞죠? 자, 그러면은 사실은 이건 논술이잖아. 좀 넘어가 볼게. 자, 논제 문항 2번, 논제 2, 문항 2번에 논제 2번. 자, 우리가 구하라는 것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구하라는 건데요. 자, 우리가 예전에 독립사건, 독립시행의 확률 뭐 이런 거 배울 때 A와 B가 서로 독립이잖아? 그러면 PA 곱하기 PB가 성립하잖아, 그지? 그러면 A와 B가 서로 독립이면 A와 B의 여집합도 독립이고요. A 여집합과 B도 독립이고요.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이 다 독립이야. 이거 다 정석에서 증명을 했거든. 예전에 이것들을 다 우리가 증명을 했어요. 사실 증명하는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그래서 이 문제에 해당되는 부분만 내가 한번 해볼게. 만약에 요 부분을 갖다가 증명하는 게 궁금한 사람들은 따로 개별적으로 질문을 하도록 해. 자, 만약에 있잖아. 우리가 여기에서 이 내용을 알고 있어. 자, A와 B가 독립일 때 각각의 A의 여집합과 B도 독립이고 A와 B의 여집합도 독립이고 막 이런 걸 우리가 알고 있어서 아, 요것일 때 A 곱하기 B의 여집합이다. 그냥 딱 이렇게 써버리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A의 확률이 얼마니? 5분의 3이지. 그치? B의 확률은 얼마야? 아니야, 여기다 쓰면 안 되겠구나. 위에 거. A의 확률이 얼마야? A의 확률이 5분의 3이잖아. 그치? 그럼 B의 확률이 얼마야? B는 뭐야? B는 숫자가 2일, B를 우리가 뭐라 그랬니? 공에 적힌 수가 1인 사건을 B라 그랬잖아. 그럼 우리가 확률 분포표 아까 만들었잖아. 이게 B잖아. 그럼 B의 여집합은 얼마야? 4분의 3이잖아. 그럼 5, 4, 20분의 3, 3은 9 이렇게 해버리잖아. 이래버리면은 있지. 이거 5점밖에 못 받아. 이 문제 15점짜리야.
이게 5점짜리 5점밖에 못 받습니다. 자, 왜 이걸 갖다가 그러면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되느냐. 이게 논술이기 때문에 그냥 답을 구하는 수능 문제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자, 볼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라 그랬지? A와 B의 여집합과의 교집합, 이걸 구하는 거야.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사건 A 교집합 B와 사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이것은 서로 무슨 사건? 배반 사건. 당연하잖아. 왜? A라는 사건이 이렇게 있고 B라는 사건이 이렇게 있다고 볼 때 A 교집합 B는 어디야? 여기잖아. 그지? 그리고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뭐니 이거는? A 차집합 B지, 그지? 그럼 어디야? 여기지. 서로 교집합이 존재해? 구조적으로 교집합이 존재할 수 없지. 배반 사건이라는 건 뭐니? 그 두 사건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거. 응? 두 사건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애들을 우리는 배반 사건이라고 하잖아. 그럼 두 빨간색하고 파란색은 구조적으로 교집합이 생길 수 없죠. 그러므로 우리는 뭘 알 수 있느냐? 얘하고 얘가 서로 배반 사건이라며. 자, 그럼 문제 봐봐. 첫 번째 기역, 제시문 기역에서 보면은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면은 다음과 같다 이렇게 돼 있죠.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제시문 기역에 의하여 먼저 이거 배반 사건이고 둘의 합사건은 A이므로 여기까지 써줘. 왜냐하면 문제에서 봐봐. 자, 여기 봐봐. 두 사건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일 때 A와 B의 합집합은 A 더하기 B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지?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이 A 교집합 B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배반 사건이고 둘의 합사건은 A잖아. 합사건 A 맞잖아. 그지? 그러므로 그 A라는 확률은 PA 교집합 B와 더하기 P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더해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뭐에 의해서? 제시문 기역에 의해서. 여기까지 5점.
맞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얘잖아, 그지? 그러면은 P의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P의 A에서 마이너스 P의 A의 교집합 B일 것이고, 자, 여기에서 이것이고, 또 제시문 디귿인가? 제시문 디귿의 첫 번째 조건에 의하여 제시문 디귿의 1에 의하여 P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B 이므로 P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따라서 PA로 묶어주면은 1-PB가 될 것이고 PA 곱하기 PB의 여집합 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PA와 B의 여집합과의 교집합은 PA 곱하기 PB의 여집합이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 그렇지. 그렇다고 해서 그 결론을 바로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유도해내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또 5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계산하는 거. 이것은 결국 얼마다? 5분의 3 곱하기 4분의 3이 돼서 20분의 9다. 이 답을 구하는 것까지가 최종적으로 5점이 되는 겁니다.